묘지 앞에서 나라를 생각하는 길 20코스 북한산 강북 코스입니다. 화계사 입구로부터 북한산 우이역에 이르는 구간입니다. 거리는 7.1km이고 도보로 약 3시간 30분 소요됩니다. 난이도는 중급이고 등산화 권장 코스입니다. 화계사 입구 스탬프입니다. 화계역 2번 출구에서 도보로 10분 거리입니다. 왕실묘역길 시작점 스탬프입니다. 북한산 우이역 1번 출구에서 도보로 6분 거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화계사 일주문을 통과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화계사 일주문 스탬프함입니다. 앞에 보이는 계단을 오르며 화계사 입구로부터 북한산 우이역에 이르는 7.1km 코스 출발합니다. 함께 걸어봐요. 북한산 강북 코스는 역사적 위인들과 문화예술인의 유적이 많아 숲길을 걸으며 조국과 민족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코스입니다. 좌회전입니다. 이 지점은 원래 갈림길인데 우측길이 공원 공사 중으로 막혀 있네요. 우리는 직진합니다. 출발점으로부터 북한산 둘레길 3구간 흰구름길과 길을 공유합니다. 슬며시 보이는 전망 잠깐 보시고 가시죠. 비온날 돌계단은 꽤 미끄럽습니다. 조심하세요. 우회전입니다. 좌회전입니다. 여기서 직진이지만 등 뒤로 앞서 말씀드렸던 공원이 공사 중입니다. 지금쯤은 완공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우회전입니다.
좌회전입니다. 이정표상으로 북한산 우이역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어디로 갈지 혼동되시면 이정표를 잘 찾아보세요. 통일교육원 옆길을 지납니다. 좌회전입니다. 횡단보도를 건너 좌회전입니다. 문을 통과하면 북한산 둘레길 흰구름길 구간에서 2구간 순례길로 넘어갑니다. 북한산 둘레길 2구간 순례길의 포토포인트입니다. 1907년 일제의 강압에 의해 체결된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알리기 위해 이상설, 이위종 등과 헤이그에 파견된 이준 열사의 묘 입구입니다. 이준 열사 위훈비 옆쪽 길로 좌회전합니다. 긴 장마 가운데 짧은 하루 개인 날이라 계곡의 수량이 풍부한 편이네요. 우회전입니다. 한시 방향으로 직진입니다. 좌회전입니다. 일제강점기 독립운동가 단주 유림 선생의 묘입니다. 우회전입니다. 좌회전입니다. 좌회전입니다. 우회전입니다. 좌회전입니다. 좌회전입니다.
직진하시면 독립운동가 신숙 선생의 묘입니다. 우리는 우회전합니다. 보광사입니다. 1788년 금강산에서 수도한 원담스님이 신원사라는 이름으로 창건하였고 6.25 전쟁 때 소실되어 1979년 중창불사를 시작하고 이듬해 보광사로 개명했다고 합니다. 국립 4.19 민주묘지입니다. 1960년 3.15 부정선거에 항거한 4.19 혁명 때 희생당한 224분이 안장되어 계십니다. 좌회전입니다. 우회전입니다. 이 네거리를 지나면 북한산 둘레길 솔샘길에서 1구간 소나무길로 넘어갑니다. 좌회전하여 우이동 솔밭공원을 통과합니다. 우이동 솔밭공원은 34,955제곱미터의 숲으로 90년대 아파트 개발지로 선정되었는데 주민과 지자체가 앞장서 보존운동을 벌인 결과 서울시와 강북구가 땅을 매입하여 2004년 솔밭근린공원으로 개장했습니다. 우회전입니다. 우회전합니다. 우회전입니다. 11시 방향으로 직진입니다. 계속되는 장마에 고목이 쓰러졌네요. 북한산 둘레길 1구간 소나무길의 포토포인트입니다.
우회전입니다. 우회전입니다. 좌회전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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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암 손병희 선생님 묘소입니다. 우이동 만남의 광장입니다. 좌회전입니다. 우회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촬영일이 장마 기간이어서 우이계곡의 수량이 풍부하여 흔히 볼 수 없는 장관을 이루네요. 북한산의 관문 삼매마을 안내판입니다. 우회전입니다. 20코스 북한산 강북코스의 종착점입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